2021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0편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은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의 세 가지 속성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봅니다. 선함과 자비로움은 하나님의 성품의 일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찡그리지 않으시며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미소를 짓고 계십니다. 비록 인간의 나약함으로 훼손되긴 하였지만 우리는 창조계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구원받지 못한 족속들에게조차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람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우리를 요동치 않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우리를 인도하기 원하시며 보호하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기에 죄의 대가로 받아 마땅한 영원한 죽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자비는 영원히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한 부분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신뢰할 만하며 변함없는 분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고 진실하게 우리를 연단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에게 확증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돌보시며 유혹을 이기는 승리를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으시며 하시는 모든 일에 있어서 신실하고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로우심과 신실하심은 하나님에 관하여 많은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관하여 우리가 더욱 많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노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을 향한 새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